요 대덕천 복숭아입니다. 요 3년 차입니다. 위에는 수확이 끝났습니다. 오늘 25년도 6월 25일입니다. 이 대덕천 최대 단점이 탄저가 엄청나게 걸립니다. 이 품종은 제가 추천하는 거 아닙니다. 여기 농가는 제가 관리한 농가인데 탄저는 전혀 안 왔습니다. 이미 한 3번 따냈거든요. 근데 위에는 없거든요. 밑에를 한번 보시면은 엄청나게 많이 달렸습니다. 한번 보시면은 색도 잘 났고요. 거의 이거 지금 주지가 몇 개냐면은 주지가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 개입니다. 이 품종은 절대로 추천하는 건 아닙니다. 이 품종은 탄저가 엄청나게 많이 걸리기 때문에요. 농사 짓기 엄청나게 힘듭니다. 원래 같은 경우는 5월달에 날씨도 엄청나게 안 좋았고요. 날씨 추울 때도 있었고 날씨가 더울 때도 있었고요. 특히 추울 때는 나무들이 스트레스 엄청나게 많이 받거든요. 근데 그럴 때는 오히려 그 잎수 확보가 많이 돼 있으면요, 오히려 나무가 스트레스 적게 받아요. 잎수 확보가 많이 돼 있으면은 뿌리들이 오히려 뿌리 활착량이 많습니다. 뿌리 활착량이 많이 있으면은, 뿌리 양이 많이 있으면은 나무들이 오히려 날씨가 춥고 이럴 때 견디는 힘이 강하고요. 또 뿌리가 양이 많으니까 자동적으로 또 그 잎도 양이 많죠. 여기 보시면은 잎이 지금 가지가 엄청나게 많습니다. 이렇게 가지가 많으면 날씨가 추울 때 오히려 야들이 나무가 스트레스를 덜 받아요. 원래 같은 경우는 이렇게 관리했는 밭들이 오히려 열매가 좋습니다. 위에는 열매를 거의 다 땄어요. 위에는 딱 없습니다. 없는데 밑에 보시면은 엄청나게 많이 달렸습니다. 보시면 아예 바글바글바글하게 있습니다. 품질 좋고 당도 좋고요. 열매를 굵쿨락 하면은 토양이 제일 중요합니다. 제가 어제 영상에 다 올렸었거든요. 토양이 안 받쳐주면은 좋은 열매 생산하는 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. 토양이 기본적으로 비가 많이 왔을 때 이 땅에 물이 고이면 안 돼요. 그래서 논땅에는 제가 항상 강조하시면 그 마사라든지 황토마사가 좋고요. 그러면 물이 고이면은 질땅에는 통기성이 떨어집니다. 그럼 뿌리들이 막 썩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질땅에 나무 심으시면 안 되고요.
반드시 마사하고 섞어 가지고 질당이는 그렇게 관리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완수가 안 된 퇴비를 넣게 되면은 거의 비가 많이 오면은 장마철에 땅속이 부글부글거립니다. 땅속이 부글부글거리면요, 거의 뿌리는 거의 썩어버립니다. 열매를 수확을 다 끝나도요, 거의 여름에 비가 또 물이 잠기면 뿌리들이 썩습니다. 그럼 나무는 거의 뿌리 양이 확 줄어들어봅니다. 그렇게 하다가 진짜 비가 엄청나게 많으면은 나무가 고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토양관리 그만 잘 하셔야 되고요. 퇴비도 완수가 안 된 퇴비를 계속 넣게 되면은 비가 많으면은 또 뿌리들이 썩습니다. 그래서 퇴비도 퇴비장을 만들어 가지고요, 한 5년 이상 숙성시켜 가지고 농사 지으면 좋습니다. 특히 귀농 귀촌 하신 분들 하고요, 정년퇴직 하신 분들은 시간이 있잖아요. 특히 회사 다니신 분들은 한 5년 후에 농사 지실 것 같으면 퇴비장을 만들어가 퇴비부터 먼저 만들어 놓고 준비해서 농사 시작하면은 실패를 안 합니다. 이 품종은 절대 추천한 거 아닙니다. 이 품종은 탄저가 엄청나게 걸린 품종이기 때문에 농사 짓기 엄청나게 힘들어요. 그리고 추운 지방에는 또 잘 안 됩니다. 지금 이 품종은 탄저 때문에 뽑아내는 사람도 엄청나게 많아요. 과일은 그런대로 맛있습니다. 이 농가는 제가 관리한 농가이기 때문에 현재까지는 탄저는 없습니다. 이미 여기 농가는 뭐 땅은 한 500평 조금 더 되거든요. 오늘까지 따내면은 한 2kg 상자 기준 잡으면 한 400개 정도 따냅니다. 그 평균 가격은 이미 가격대가 거의 한 15가 전후로는 한 3만원대 받았고요. 그 밑으로는 뭐 28,000원도 받고요. 절대로 제가 복숭아 품종은 추천 안 합니다. 이 품종은 탄저 때문에 지금 엄청나게 힘들어하는 농가들이 많습니다. 이미 뽑아내는 농가도 엄청나게 많고요. 잘못 심으면은 이거 탄저 와가지고 농사 완전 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오늘 제가 또 복숭아 비대도 잘 씌우고 당도도 잘 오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제일 포인트가 땅을 잘 만드는 거하고요. 그리고 완숙된 퇴비를 쓰는 거하고요. 그리고 물 주는 거 좀 잘 주시고요. 물을 아침 일찍 좀 주면 좋고요. 또 토양 따라서 비료질도 좀 잘해야 되고요. 비료도 다 토양 따라 다릅니다. 토양 검사를 꼭 하셔야 되고요. pH도 6.2에서 6.7 맞추면 제일 좋고요. 6.5까지 맞추면 더 좋습니다. 그럼 EC도 2m가 좋고요. 완수가 안 된 퇴비를 계속 넣으면 EC가 계속 높아지면은 염류장애가 일어나가지고 뿌리들이 다 썩습니다. 반드시 토양 검사를 기술에 다 통해가 한 번씩 하시면 좋습니다. 매년 하면 더 좋고요. 그런 것만 관리 잘 하시면은 열매도 잘 굵고요. 품질 좋은 복숭아 생산할 수 있습니다.